안녕하세요, 오토봇입니다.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요. 이 새해를 맞이해서 제가 특별히 럭키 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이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특히 워드프레스를 이제 막 시작하려는 초보자분들에게 큰 기회가 되실 겁니다. 자, 요즘 워드프레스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죠. 워드프레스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습니다. 뭐 티스토리 화재 사건도 있었고, 현재 자체 광고 삽입건도 그렇고, 이제 내 플랫폼인 워드프레스를 꼭 시작해야만 합니다. 그리고 워드프레스가 네이버나 구글에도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 워프가 애드센스나 제휴 마케팅으로 돈을 벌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? 워드프레스를 처음 접하는 분들, 쉽게 말해 왕초보 분들이 접근하기엔 좀 생소하고 어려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실제로 저한테 이 프로그램에 대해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, 워드프레스를 시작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참 두렵고 막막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습니다. 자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럭키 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쉽게 말해 럭키 포 이벤트란 왕초보를 위한 워드프레스 풀 세팅 서비스를 가리킵니다. 제가 바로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낙장 도메인 추천부터 뭐 호스팅 가입, 도메인 연결, 워드프레스 테마 및 플러그인 설치까지 풀로 대신해서 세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워프 세팅은 저한테 맡겨두시고 그 이후에 바로 애드센스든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든 글만 쓰시면 되게 만들어 드립니다. 자, 이 서비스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첫 번째로 애드센스나 쿠팡 파트너스를 막 시작하려는 분, 둘째로 지금까지 티스토리만 하셨던 분, 셋째로 이제 처음으로 워드프레스를 시작하려는 분, 넷째로 워드프레스 세팅이 너무 어려운 분, 마지막으로 워드프레스 설치 및 세팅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어렵거나 싫은 분, 자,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자, 핵심은 워드프레스 설치 대행과 바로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낙장 도메인을 추천드린다는 겁니다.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서비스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럭키 포 이벤트잖아요. 이 이름을 제가 어떻게 지었냐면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죠. 그래서 마지막 사, 단 사만 원에 낙장 도메인과 워프 설치까지 모두 진행을 해드리고자 하는 취지로 제가 이렇게 명명을 하였습니다. 그냥 사만 원은 제 열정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만약 이, 이 서비스를 이용하신 후에 제 프로그램을 연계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께는요, 이 금액의 반을 payback 해드리거나 할인을 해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거의 공짜로 그냥 워프 설치를 받으시는 거예요. 자, 럭키 포 이벤트와 연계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, 두 번째, 워드프레스 백 퍼센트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, 셋째로 자동 원고 생성기 및 문서 변형기 프로그램. 네, 이 패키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.
제가 이렇게만 드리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프로그램을 공짜로 드릴 건데, 구글 연관 키워드 추출 프로그램과 또 이미지 자동 다운로드 프로그램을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추첨을 통해 월 천만 원 블로그 주소를 오픈하는 제 어, 십만 원 상당의 전자책까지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총 이제 세 가지 패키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중에서 두 가지를 구매 시 십만 원을 추가 할인해드리고 세 개를 모두 구매하면 이십만 원이나 제가 추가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제가 럭키 포 이벤트를 통해 워드프레스 설치를 단 사만 원에 풀 세팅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낙장 도메인으로 바로 수익을 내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. 제 프로그램과 연계 시 대행비 일부를 payback 해드릴 겁니다. 자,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. 참고로 프로그램의 유지보수 및 업데이트는 평생 무료입니다. 그리고 저와의 지속적인 소통이나 피드백도 계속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 오늘 준비한 내용을 모두 다루어 보았는데요. 오늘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과 유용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